놀이공원에서 일하는 줄로 시민들이 오해하면 어떡하지? 그럼 오해하라 그럼 되지 뭐. 무슨 상관이야. 어차피 모르는 사람들인데 뭐. 짜파게티 만든다고? 진짜로? 나랑 같이 함께 하려고? 그래, 나도 얼른 가서 먹을게. 짜파 짜파. 610칼로리? 610칼로리. 610.
고기 반찬, 고기 반찬, 고기 반찬이 나는 좋아. 고기 반찬, 고기 반찬.
얘들아, 이것 봐. 아주 잘 끓였다. 잘했지?
둥토리님이 14만 1,500 캐시를 후원하였습니다.
한 입 먹었어. 자러 간다고? 야, 둥! <laughs> 말 놓으래매. 말 놓으래매. 말 편하게 하래매. 나보고. 아니지. 야, 둥오빠. 둥오빠야. <laughs> 오빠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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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 뭐? 니 돌았나? 아닌데. 그냥 안 돌았는데. 오빠야, 이거 때깔 죽인다. 때깔 죽인다, 오빠야. 죽이지? 한 입만. 오빠야. 졸지 말고 내 좀 봐줘. 내 좀 봐봐라. 뿔고 있다. 어? 둥둥, 니 좀! 있나 봐라. 너 어디서 자고 있노, 지금? 어? 둥둥. 둥둥.
둥토리님이 14만 1,400 캐시를 후원하였습니다.
뭐 다 불어가지고 무겁지도 않고. 다 먹었다. 뭘 다 썼구나. 내 맘이다. 내 맘이다. 대구 사투리든 부산 사투리든 내 맘이다. 난 사투리 다 할 수 있다. 아, 왜 그래요? <laughs> 아, 나는 충청도 사투리 몰라요. 아따, 거시기 하구만. 오메, 허벌나게 맛있구만, 이거. 이것은 전라도요. 우리 할머니가 많이 쓰는 말투요.
어미, 아이고, 그 사투리지.
강원도. 강원 사투리 기억이 안 나는데. 니 감자 먹어봤나? 은토리 귀요미 표정 하나, 둘, 셋.
은토리 귀요미 표정 하나, 둘, 셋. 내 또라이다. 그래, 내 또라이인데.
정말 이쁘다 이쁘다 이쁘다니까 왜 내 말 믿지 않는 건데 왜.